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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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펭귄 들어가. 여러분들이 매우 좋아했기를. 뭐래?
C'est-à-dire que je... Non, que je... Moi, j'ai été une enfant très aimée. On me le disait beaucoup, souvent, plusieurs fois par jour. Je t'aime, ces mots. Je t'aime.
잘한 것 같아 이거. 됐어? 세 번 했어. 캠보다 많이 했다고.
뭐야 이거 봐. 기다려줘야 돼.
근데 짱이다.
우와, 뭐? 어? 난 피자에 맞게 쉬어가야지.
닭가슴살 가, 간식을 왼손에 들고.
깜짝아! 깜짝 놀랐잖아!
확실해. 확실해. 널 제일 싫어해. 널 제일 싫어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 싫어.
왜 그래 나한테. 모찌가 까먹을 때까지 다시 난 혼자 있을 거야.
오메.
모찌가 이제 날 잊었을까요?
모찌는 아까 화났지.
한번 해볼래?
이제 마치 새로운 사람인 척 다시 모찌에게 다가섭니다. 그렇지. 모찌 앉아.
찌야.
그렇지, 그렇지. 먹어.
낮춰, 낮춰.
하지마! 하지마! 삼십 분만. 드디어 모찌와 제가 친해졌어요. 모찌가 제 진심을 알아줬답니다. 역시 진심은 통하는 것. 모찌 안녕.
저기, 저기, 여기.
인사해. 안녕. 오, 졸려.
자, 제가
네, 라비야.
킹형 이러면서
애교할 때 가장 매력적인 멤버는 라비다.
기대 볼래? 아니? 나 기대하면 진짜 싫어.
아 진짜? 아 이거 다른 거였어?
이란 이란 이란.
악수합시다. 그럼 이제 악수를 했으니까 포옹합시다. 귀여워. 그 다음은 뭘 할까요? <laughs> 네, 취미가 뭔가요? 저는 털을 잘 다듬어요. <laughs> 취미가 뭔가요? 저는 꿀을 잘 보관합니다. 어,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죠? 저는 여덟 살이에요. 저는 열 살이에요. 누나. No. 난 너를 위한 장난감 목숨은 간당간당해 불안 가 갈아타려 안 돼.
갈아타려 해.
캔레고 귀여워. 이거 봐. 자, 그럼 저희 너무 추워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선공개곡. 빨리 빨리.
안녕. 펭귄, 펭귄으로 가.
별빛 안녕.
별빛 안녕. 나 펭귄 안녕이라고 하려고 그랬어.
안녕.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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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발가락 움직이지 마봐. 잠깐만 꽉 잡아봐. 떨어질 것 같잖아. 이거 제 살색 따라하는 거예요?
아니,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이에요. 네, 희귀 색깔이라.
뒤 보고 있네. 눈이 삼백육십 도. 오.
야, 여기서 보면 되게 귀여워. 꼬리가 엄청
얘 되게 차갑다. 오, 잠깐만. 발 꼼짝대네. 귀엽게. 네.
자, 여러분. 형, 여러분 토닥여 주세요.
우리가 나눠주는 걸로.
뭐야 이거?
어. 우리 주고.
형, 형. 전화해서 저희가 직관을
그래서 여자 안경 끝나고 나눠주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화면이 정말 멘탈이 잠깐 출가했던 라비 형이 좀 나름 진정되고선 겨우 촬영을 시작하는 모습을 여러분 보고 계신 겁니다.
아, 라비야, 너 괜찮아?
목에는
영혼 좀.
형아가 노래 하나 한번 불러줘? 그러자. 그러면. 뭐 추천곡 하면 라비 제가 지금 달래주고 있습니다.
예. 곱창 먹으러 왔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퀄리티가 똑같아요.
예. 예. 헐! 뭐라고? 뭐가 똑같다고?
이 변함없는 놈. 내가 이걸 입으면 다 같이 식사를 하나 봐. 으, 으, 으.
오케이.
잘해. 어. 이게 바보 되는 것 같아. 으, 네. 다시, 다시.
그럼 인위적인 웃음 말고 진짜 웃음.
인위적인 웃음 말고.
진짜 웃음 머터르.
진짜 웃음.
머터르 컷. 내가 머터르 컷을 해도 사랑해줄 수 있어?
사랑으로.
내가, 내가 삼지 컷을 해도 나를 사랑해줄 수 있어?
선배님 컷.
전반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컨셉을 잘 전달하고 어, 그리고 듣기 좋은 멜로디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작업한 곡입니다.
음, 자,
라비가, 라비가 섹시한 거야.
건방진데? 아니야.
네, 저희 타이틀곡 사슬은 어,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모습과 저희 빅스가 기존에 해왔던 모습을 잘 합쳐서 만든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바꿔줘. <laughs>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컨셉을 잘 녹여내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노력한 그런 부분. 스키야키 먹으면 스키야키 되지. 스키야키 먹으면.
난 의상.
아, 의상.
라비 너무 잘생겼어.
의상 잘생겼다.
자, 미리 공개.
미리 공개.
의자를.
이런 포즈로 찍었어.
어, 이렇게 하면 다 나온다.
어, 칠월호.
진짜, 진짜 싫다.
칠월호.
표지 그러고 있으면 진짜 너, 너만 떼서 안 볼 거야.
칠월호.
나, 나도, 나도, 너 이렇게 하면 나오나? 나온다. 나온다.
이야, 바본데? 어, 이거 저거 핸드폰 괜찮은 거야?
팔 안 아파?
흥빈이 형?
나 전화 왔는데?
네, 어...
전화 왔어.
어, 지금 구 분 사십오 초야. 구 분 지났어.
아,
우리 십 분에 끝내자. 십 분에 형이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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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한 입만 주세요. 아, 아. 아, 이게 목소리.
홍빈이 잘생겼어요.
예능 같아.
라비 콘서트 화이팅! 그리고 뮤지컬 언제까지 해요?
누구 뮤지컬?
N형 어디 가요? 없는 댓글 있는 거예요.
읽는 거 읽어주세요. 읽는 거.
있는 거 알았어. 아니 잠깐만, 댓글이 보려면
아, 무슨 퀴즈냐?
내가 맞춰줄게. 읽어.
쟤들이 괴롭혀. 사랑해요.
외국 별빛들도 좀 읽어주세요.
와, 완전체 눕방 해주세요. 니네 니네, 니들 죽었다.
케이블 방송이야?
아, 인기 많네 라비 형.
무슨 스케줄이세요?
<laughs> 보통 뮤지컬 할 때 여기다 마이크 차지 않아?
외국 외국 별빛분들
엉덩이 닮았대 나보고.
엉덩이 닮았다. 어, 위에서 찍으니까 좀 닮았다. 닮아가네.
외국 별빛 댓글도 읽어주세요.
엉덩이 그래?
가위바위보. 자, 어, 생각하게 되네. 가위바위보. 오, 예. 거의 이거는 골키퍼죠? 네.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잖아.
그럼 빨리 잡아야지 이거.
에덴, 브랄라, 아모.
A N G E. 야, 진행하지 말고 빨리. 말을 해, 말을. 말을 해.
미세지 뽀뽀.
거절, 거절. 차, 빨리.
뽀뽀.
어.
잘 가요, 안녕.